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기 차종이 뭐죠?
모하비요?
더 뉴 모하비죠?
예.
예, 지금 총 한 얼마 탔죠? 아, 오만 칠, 오, 오천칠백 킬로미터 탔죠?
아, 오천칠백. 예.
처음에 어디서 장착하고 왔었죠?
평택이요.
평택이죠? 평택에 장착했다가 그 이제 터보 쪽도 그렇고 좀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다시 세팅을 다시 하고 다시 저기를 했어요. 지금 터보 돌아가는 것도 오른쪽 방향으로 하게끔 제가 집어넣었어요. 아까 다 보여드렸죠? 터보 돌아가는 것까지. 지금 차가 나가는 게 어떤 것 같아요? 차 자체가.
어, 엔진 소리도 조금 조용해졌고요.
예, 예.
조금 더 조용해진 느낌이 들고,
예, 예.
어.
뭐 부드러운 느낌이나,
부-, 이제 부드러워졌, 엔-, 그, 엔진이 좀 부드러워졌어요.
예. 엔진이 부드러워졌죠.
나가는 것도 좀 더, 예, 부드럽게 나가지.
예. 부드럽게 나가고. 예, 예. 그 전에 그 터보 돌아가는 걸 잘 모르셨잖아. 그쵸?
그쵸, 아, 그, 그거는 조금 아니죠.
예, 예.
맞바람을 안고 뛰는 그런, 그런 형상이 되는 거죠.
형상이 되는 거지. 그쵸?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예. 터보가, 그쵸? 터보는 오른쪽으로 돌아가는데 바람이 왼쪽으로 들어가면 그냥 맞바람 맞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렇죠. 맞바람을 받아쳐야 된다는 상황이니까.
예, 예.
그 당장은 뭐 터보가 돌아간다고 해도 그게 시간이 지나면
예. 예. 예.
그 피로가 누적되면 나중에는 고장으로 연결되겠죠?
좀, 예. 연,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거지.
어, 그, 아, 그거는 사장님 얘기, 저 말씀이 이해가 백 퍼센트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치요? 예. 예. 그리고 차 나가는 것도 다를 거예요. 차 나가는 것도 자체도 고속에서, 고속에서도요.
아무래도, 예, 공기 밀어주는 게 틀리겠죠.
예, 예. 이제 백 미터 선수가, 우사인 볼트가 백 미터를 뛰는데 뒷바람 치는 거하고 맞바람 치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그렇죠.
예, 뒷바람 쳐주면 확실히 빠르거든요. 초속, 예, 거저먹는 거지.
터져 먹지.
근데 초속, 저기, 이 미터면, 이 킬로미터 저기면, 예, 저기 안 쳐준다잖아요. <laughs> 공식적으로 다 뒷바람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터보도 엄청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치느냐, 왼쪽으로 치느냐, 바람 들어가는 게. 그거에 따라 가지고 터보도 부하도 덜 받고 차 나가는 게 다를 거예요. 이제 고속주행 한번 해보시면 거기서 차이가 무지하게 날 겁니다. 저는 이제 테스트를 엄청 했거든요.
아니, 그 모하비 터보 날개 보니까 날개가 진짜 이렇게 뭐 큰 날개가 아니더구만.
예. 예. 예, 예. 임펠라가, 임펠라죠.
예, 그, 그 날, 그게, 그게 눌러서 바람을 밀어주는 거라고.
예, 압축을 시켜주는 거죠.
어. 그거는 나는 이 바람 불어주는 거지 그 선풍기 날개처럼 큰 거냐 했더니 굉장히 미세네.
아니에요. 예, 미세한데, 어, 그, 최고의 기술력이 모아진 게 터보예요, 터보. 그만큼 터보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차로.
그게 그저 저 터보 그 고무 튜브를 그렇게 빵빵하게 불릴 정도면 그게 엄청난 압인데,
예. 예. 예, 엄청난 압이죠. 예.
그 그만큼 터보가
예.
고생을 덜 한다는 얘기 아니야.
고생을 덜 하는 거죠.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방향에서 또 오른쪽 바람이 불면 그냥 밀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하가 덜 받는 거예요. 예, 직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느낌 자체가 어떤 것 같아요? 부드럽게 그런 느낌 못 받으세요? 전 나가는 자체가?
네, 부드러워요.
부드럽죠?
네. 미, 미세, 미세한 차이인데, 뭐 안 달았다가 달았으면, 어이, 좋다, 뭐, 어?
지금 시발. 예, 예. 예.
엄청 잘 나간다 이랬는데, 기존에 달고 있던 거 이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해보니까, 부드러운 면이 생겨, 조금 생겼어요.
예, 예. 예. 부드러운 면이요.
예.
예.
거기서 뭐 또 더 좋아졌다라면 그, 그, 거짓말이고.
예. 그렇죠. 이제, 이제 고속에서 그걸 확 느낄 거예요. 고속에서. 고속에서 차이가, 고속에서는 이제 부하를 덜, 덜 받기 때문에 지금 전 또 업그레이드를 시켰으니까.
이쪽 업그레이드 하고 난 다음에는 나가는 게 좀 부드러워졌어요.
예.
그 처음에 출발할 때도 약간 좀 거친 면이 좀 있긴 했었는데, 그게 없어지니까 부드럽다고 느껴지네.
아. 예. 예, 예. 예. 에어컨. 일단은 뭐, 이제 오천칠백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인데, 그쵸? 이제 뭐, 터보도 만약에 그 몰랐으면 그냥 끌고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요. 이제 뭐 지금은 전 그렇게 해놨으니까 뭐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터보도 덜 날라가요. 터보도 고생을 덜 하니까. 그만큼 부하를 덜 받으니까
그러면 아무것도 안 달았을 때보다는 그, 그 방향을 제대로 방향을 맞춰줬을 때는 터보가 더 힘을, 저 힘이 덜 드는 거네.
더, 덜 드는 거죠. 예, 뒷바람을 안고 뛰는 거하고 똑같아지는 거죠.
뒷바람을 안고 뛰는 경, 예, 형상이, 형상이 되니까.
예.
그냥 있는 거를 보내는 거에서 더 이제 쉽게 밀어줘서 갈 수 있게 또 서포트를 해주니까.
예. 예. 밀어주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거 차이에서도 연비 차이고 출력 차이고 엄청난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터보에서 달아주는 거 거기 몇 프로, 그 터보, 저 터보에서 인터쿨러로 들어가는데 또 몇 개 달아주는 거 몇 프로, 완전 인터쿨러에 나와가지고 이제 throttle body 들어가주는 거, 그것도 분배율이 다 있어요. 달아주는 것도. 아, 오늘 날씨 좋네요. 일요일인데 뭐
음, 부드럽네. 부드러운 느낌이 있네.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 있죠.
예.
예. 그 어떤 분은 지금 다른 데서 달았는데 터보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뺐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지킵니다. 그 어떤 분도 또 전화가 많이 와요. 그 터보에 대해서 제가 올려놨더니 차가 좀 덜 나간대. 그래서 터보에 있는 거 한번 빼보라고. 지금 차가 잘 나간대.
예, 그 방향을 이치적으로 개선을 좀 해주면 괜찮을 텐데.
예.
굳이 그, 그 방법을 고집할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것만 집어넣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그분들은 뭐 아직도 뭐 오른쪽으로 돌든 왼쪽으로 돌든 상관이 없대잖아요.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상관이 없는 건 아니지. 설득력이 좀 떨어지지.
예.
차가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요 저희도 테스트 많이 했거든요. 대형차고 뭐고 간에 지금 테스트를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답이 나온 거예요. 저한테도 그렇고. 처음엔 저도 몰랐었어요, 그거를. 근데 몰랐었는데 어느 고객님 나 처음에 저기를 하는데 당신 지금 터보가 왼쪽으로 돌아가는지 오른쪽으로 돌아가는지 그거 아느냐. <laughs> 그래서 공부를 했죠. 또 터보 뜯어놓고 보고. 그래서 제가 터보도 두 개나 갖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거 다 뜯어서 한번 보고, 내 차도 한번 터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보고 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차들이 다 오른쪽으로 돌아요.
음,
터보 날개가, 임펠라가. 일본 거나 왼쪽으로 도는 게 가끔가다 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고. 그건 우리나라 건 거의 다가 오른쪽으로 돌아요. 터보 날개가, 임펠라가. 그러니까 선풍기가 오른쪽으로 도는데 왼쪽으로 다 바람이 들어오면 음, 선풍기 날개나 그 축이나 그게 다 부하를 받는다는 거죠.
그치. 써- 센 바람 앞에서 그 바람을 선풍기가 맞바람을 안고서 바람을 앞으로 보내주자니 선풍기가 얼마나 힘이 들겠어.
예, 그렇죠. 여기서 한번 좀 한번 밟아보세요. 어떤가 이제. 야, 한번 자동차 전용도로 올라탔습니다. 한번 다시 이제 전부 다 느낌이 좀 한번 그 느껴보세요. 느낌이 어떤가 이제. 또 어떤 것 같아요, 느낌이?
뭐 부드러운 감, 부드러운 감이고.
부드러운 감이죠.
어.
예.
아, 기존에 있었기 때문에, 있었기 때문에 뭐,
예, 기존에 있었기 때문에. <laughs> 예. 그렇죠. 확 차이는 많이 못 느끼는데, 그, 이제 그 터보에 대해서도 그때 내가 다뤄졌을 때 터보에 대한 얘기는 안 했어요. 제가 일부러 다. 제게 이제 확실하게 나오고, 그렇게 되면 이제 터보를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그 터보도.
예, 부드러워지고 좀
예.
그렇게 뭐 많이 밟는 건 아닌데,
예, 예.
어, 조금 더 힘이 힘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힘이.
예, 좀 있는 것 같아.
그전보다.
예.
예. 여기서 한번 킥다운 한번 쳐보세요. 훅 밟아보세요.
여기서 확 느낀다니까요. 여기 자체에서.
나가는 게 조금 타이트해졌다고 표현하는데 맞을까?
타이트하게, 예. 예.
네.
지, 타이트하게, 그쵸.
조금 더 타이트해진 것 같아. 네.
바로 바로 힘는 게 있죠.
나가는 게 타이트해지게 나가는 것 같아.
예, 힘밖에 딱딱 나가는 거죠.
예, 예, 그런 것 같아.
음.
이걸 뭐 어떻게 뭐 수치로다가 뭐, 이게, 어, 못 느끼는 거 그냥 느끼는 거를 그냥 말씀드리는 건데 좀 타이트하게 나가는 것 같아.
예, 수치로는 못 느껴요. 내 몸으로 느끼는 거지. 예. 예.
약 삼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좀 다부진, 자, 다부진 체격? 이런 거, 뭐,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다부진 체격으로 나가는 것 같다. 예. 거기서 터보 힘이 엄청난 거예요. 거기서 터보 앞에서가.
예, 뭐, 저, 사진, 그, 터보를 보고 먼저 그래서 그런지도 모르지만, 그런 느낌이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야무지게 나가는 것 같아요. 야무지게.
야무지게요. 예. 그 뒷바람하고 앞바람 차이라니까요. 그 터보 차이가 거기서 엄청난 차이를 느끼는 거예요.
그 차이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예, 그 차이예요.
근데 그, 그거를 이해를 하고서 타보니까,
예. 여기서 한번 좀 밟아보세요. 한번. 계속 밀어치죠, 차를.
예,
힘 딸림 없이 계속 밀어쳐요. 이 모하비가 그렇게 쳐주지를 못하거든요.
변속이 조금 늦어지는 감이 있긴 하네요. 뭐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아, 뭐, 예, 저기, 내려올 때랑은 좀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예, 변속이 좀, 예. 힘을 받아주면서 다 치고 나간다는 거죠, 차가.
야물어졌어요.
야물어졌어요? 예. 아이. 아우, 잠깐 뭐, 몇 킬로야? 백육십,
백팔십.
백팔십. 잠깐 백팔십 나오네요. 네?
어, 예, 확실히 야물어졌어요.
야물어졌지요? 네. 터보 힘이에요, 그게. 터보. <laughs> 오른쪽에서 확실하게 밀어주는 터보 힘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그 고속발까지 금방 치고 나가잖아요, 지금 차가.
예.
이 지오메트릭도 더 좋아지고.
지오메트릭은 뭐예요?
이 승차감이죠, 승차감. 우리가 롤링을 뭐라고 하냐면 손바닥, 이 손바닥 모양을 보면 롤링은요, 이렇게 좌우로 다 차체가, 이게 차가 좌우로 다 이렇게 움직이는 걸 롤링이라 그러고, 피칭은 이 앞으로 굽었다 이렇게 뒤로 해졌다, 브레이크 잡으면 앞으로 쏠렸다 뒤로 쏠렸다 이거 있잖아요.
네. 예, 예.
이걸 피칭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yawing, yawing은 이 좌우 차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 이게, 이게 이거, 이걸 yawing이라 그래요.
롤링이라는 거 그거 얘기.
롤링은 이거, 이거 차가, 차체가 이걸 롤링이라고 하고, 피칭은 앞, 앞뒤로 다 이렇게 차체가, 그리고 yawing은 요렇게 좌우로 틀리는 거, 예, 물고기 모양처럼.
앞뒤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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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엉덩이 흔들리는 거.
그걸 요잉이라고. 그러니까 understeering은 뭐냐면, 언더는 그냥 앞바퀴가 만약에 전부대가 이렇게 있다 그냥 앞으로 박는 거를 언더가 먹었다라고, oversteering은 이게 틀리면서 커브에서 뒷공무니로 다 미끄러지면서 일로 우측으로 다, 예.
응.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세요. 그러니까 엔진이 안 떨고 그러면 미션까지 안 떨기 때문에 이제 뭐 롤링이라든지 뭐 이제 요잉 현상 같은 게 많이 줄어들어요, 차 자체가. 이 피칭은 이제 이 차와요. 이 쇼바, 예예, 유턴.
어떻게, 유턴, 유턴해?
이 쇼바 영향 차이가 많이 크고요. 차가 좀 지금 타보시니까 좀 야물어졌다.
예, 그런 느낌이 있네.
예, 예.
어, 연비도 괜찮네.
연비 괜찮죠? 아까 막 백팔십 이렇게 밟고 왔는데도, 예, 구 점이 나오고 막 백칠십, 백팔십 아까 좀 많이 달렸잖아요.
이렇게 왔는데도 구 점 이 정도. 예. 지금 가면, 예, 가면서 또 밟아볼 거니까.
그쵸? 예.
미세하게 연비는 조금 조금씩 올라, 제가 차를 많이 안 타니까. 근데,
예, 예. 더 올라갈 거예요, 연비도요.
예,
예, 부드러워지는 거면 확실히 이제 받을 거예요. 더 이제 차차가 야물딱지고 부드러워졌다.
예, 양호 떨어졌어요.
야물딱졌죠. 예.
약 삼백 미터 앞 팔십
느슨하게 나가는 게 아니네.
느슨하게 나가는 게
타이트하게 나가.
킬로미터
타이트하게 나가죠, 차가요. 딱 웅겨져, 움켜쥐고서 나가는 느낌.
예, 예, 예. 개선이, 개선이 좀 확실히 됐는데.
개선됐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두 달 전에 제가 이걸 다시 다뤄준 거예요. 그쵸?
예.
다뤄주고서 제가 보완할 거를 저기를 해가지고 다시 사장님 시간 되실 때 내려오시라고 한 다음에 다시 오늘 싹 손봐드린 거예요. 한 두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새로 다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솔직히 말해서 다 뜯어 제껴가지고 다시 맞추느냐고.
자꾸 연구 개발해서요.
<laughs> 그 길밖에 없죠.
돈은 안 되어도 보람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럼요. 아, 고객님들이 만족을 하시고, 아, 타시면서, 아, 괜찮다. 그러면 좋은 거거든요, 저는. 저도 더 발전되는 거고. 세상에 완벽한 게 어딨어요, 완벽한 게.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어? 저도 계속 이제 노력은 하거든요. 예, 오늘 뭐, 이 시간 내셔가지고 오셨지만, 저도 이제 이렇게 또 다뤄보고 또 타보고 또 한번 데이터 내보고, 아, 괜찮다. 그러면 지금 이제 다른 차들도 이제 계속 이제 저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전에 다뤄줬던 분들 차들도. 이제 연비도 더 올라갈 거예요, 연비도.
많이 안 타서 그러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차량 흐름 따라 이렇게 그냥 딴 생각하면서 가면 십, 십, 십 점, 십 점 몇 킬로까지 나오더라고.
예. 예. 예.
뭐 그게 더 많은 거리를 왔다 갔다 한 건 아닌데 잠깐 잠깐 꼬박꼬박 보면은
예, 예. 예, 잠깐, 잠깐요. 예.
십 점 한 사, 오 킬로 나와.
십 점 사오 킬로미터.
그래야만 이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출퇴근하니까.
아, 이십 킬로미터 구간이니까. 이 장거리를 뛰면 이제 더 나올 거예요.
응.
장거리 뛰면 지금 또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더 잘 나올 거예요. 이제 연비도 그렇고. 한번 정속주행 뭐 한 팔십 킬로미터로 다 하면 또, 또 달라질 거예요. 차 나가는 게 더.
오히려 저 정속주행보다 한 백삼십, 백사십 밟고는 게 오히려 어, 연비는 이 수치상으로는 더 올라가더라고.
들먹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어,
몰라, 이거 밟아보니까 백삼십, 백사십 선에서 고속도로에서는 더 연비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예. 예.
오히려 팔십, 구십 가면 더 이 수치상 연비가 더 떨어지던데?
아, 그래요? 어.
그냥 그냥 고속도로 타면 보통은 백삼십, 백사십 밟아요.
아, 백삼십은 백사십. 그냥 발만 얹고 가잖아요. 그쵸? 뭐 완전히 더 뉴 모하비가 처음에는 이게 좀 깝깝해서 저기 하신 거 아니에요? 그쵸?
애초에는 그랬죠.
예.
깝깝했죠, 좀.
깝깝했죠. 근데 지금 이거 다시 업그레이드 바꾸고 나부터는 이제 깝깝한 감이 없을 거예요, 더.
조금 더 낮은데 좀 조금 저 나가는 게 좀 타이트해졌으니까.
나, 타이트해졌으니까요. 나가는 자체가.
야무지게 나가니까.
야무지게 나가니까. 예. 잠깐 뭐, 백삼십, 백사십은 그냥 요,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 그냥,
이 차는 차가 커서 그런지 몰라도 크게 속도감이 없어요.
예.
못 느껴요.
예.
삼, 사십 킬로미터 가나 이렇게 보면 한 팔십 킬로미터 이상 가고 있고 그렇더라고.
예, 그러니까요. 일단은 괜찮죠?
네.
제가 오늘 업그레이드를 해줬는데 확실히 좋아졌죠. 그쵸? 확실히 괜찮아졌잖아요. 그쵸?
네.
예. 그 전에 조금 소리가 났었어요. 그쵸?
네.
그 났던 소리는 제가 그 원인을 알아요.
그 소리도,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오늘 잡아드리면서 같이 업그레이드를 시켜줬으니까.
그 소리 나면서 그 빈자리가 딱 채워진 것 같아.
예. 아, 빈자리가 채워진 것 같다. 예. 일단은 그, 제가 또 말을 하지만 그 터보 때문에도 이제 불안하실 필요가 없다고 이제. 이제 밀어주는 형상이 됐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모르고 타면 안 불안해요.
예. 아, 모르고 타면 안 불안하죠. 알고는 못 타요. 알고는. 근데 알고는 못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이제 뭐 금세 왔네요. 이제 돌아가시는 길 조심해서 가시고, 이제 뭐 타이어 갈으실 때 제가 그때 한번 그 타이어 거기도 있고, 이제 그 휠 타는 거 메가메시 휠 타 있잖아요.
네.
한번 시키, 시키셔가지고 그거하고 한번 같이 쓰세요. 그러면 차 진짜 진짜 좋아집니다. 지금 차 나가는 것보다 더 잘 나가요. 연비도 더 잘 나오고. 예, 감사합니다. 돌아가시는 길 조심해 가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